그리고 총 쏘겠죠? 금강물개 써주고. 보셨습니까? 내가 피해 복수한다고 했지. 아, 뭐야. 아유, 여기 맵 걸리면 안 되는데. 나 잘 모르는데. 자, 일단은 부품을 주워야 되죠? 조커는 부품을 주워야 돼요. 지금 야인이 저 스킬 써가지고 제가 지금 뭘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근처에 이명이 안 뜨죠? 네, 일단 타자기가 많은 쪽으로 이동을 할게요. 가면서 부품도 좀 봐주고. 그런데 조커 부품이 너무 없는 거 아닌가요? 여기 있다. 조커 부품 저기 있다. 음, 저게 누구야? 저 야인 아니야? 같이 잡아요. 죽었어 아주 그냥. 달려. 오케이, 올라가신다. 그러면 나 이쪽. 그치, 이쪽으로 내려오겠지? 그렇지, 내려올 줄 알고 있었죠, 있었죠. 응? 마침 또 야인 해 매니저님 발견. 어디 어디? 응? 조커는 리치가 길어요. 그렇지, 나이스 콤비. 원투 콤비. 원투 원투. 좋습니다. 당해봐야, 아, 내가 아빠맨님한테 아까 심했구나. 어? 당해봐야 아는 거지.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이제 부품 꾸요. 아주 그냥 나도 똑같이 그냥, 응? 대기맨이야. 이제 어디 구출 오기만 해봐라. 내가 가만 안 둔다. 부품 또 먹어. 근처에 있으니까. 어, 뭐야? 아, 나 이거 안 썼어. 아유, 나 안 썼는데. 괜찮아. 쿨 타임 되게 짧네. 야, 돌진기 쿨 타임 십이 초밖에 안 돼요? 대박인데? 역시 무관의 제왕 강하다. 어디 오기만 해보세요. 가만 안 둬. 아유, 여보. 아까 그냥 어? 나 기절시켜놓고 어디다 대고 자꾸 어? 감정표현 쓰고 말이야. 어? 어디서 건방지게 감정표현, 감정표현. 아까 그냥 어? 이거나 먹어라, 이거랑 먹어라. 까불어 까불기를. 감히 나를 기절시켜놓고 어? 어? 왔다. 끝났어, 끝났어. 이거나 드세요. 응? 해 매니저님 잡았고, 그 다음 이거 누구야? 이, 아이고 아이고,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자, 빨리 가, 빨리 가. 돌진기. 오케이, 맞았고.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간다.
지금 다음 목표 누구야? 다음 목표가 누구였지? 호우주의보님 맞아. 호우, <laughs> 호우주의보님 잡으러 가야 되는데. 오케이, 부쉈죠? 그 다음 어딨어? 어디 가셨습니까? 응, 바로 그냥 돌진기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뭐야, 봤어요, 봤어요. 지금 부품을 내가 안 끼워가지고. 늦어, 늦어. 여기서 차라리 차징샷을 할까? 뭔 말인지 아시죠? 어디 갔어요 또? 봤습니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따라가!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오래 달릴 수 있게 하는 부품이 어떻게 생긴 거예요? 그걸 모르겠네. 어, 잡힌다. 까불지 마세요. 누구야 이거? 호우주의보님 맞네? 어? 아까 그냥 그렇게 가차없이 나를, 어? 나 구출 못하게 했던 호우주의보님이 맞네. 세상에나 맙소사. 잘 잡았네. 잘 잡았어. 응? 이것이야말로 피해 복수다. 피해 복수야. 근데 생각의자가 너무 멀다. 자, 이제 생존자의 느낌을 아시겠습니까? 자, 여기서 다시 부품 끼워. 가차없다. 가차없어. 완전히 그냥 랭킹전처럼 행동해. 어디 구출 한번 와보세요. 일로 와봐. 자신 있는 사람 와봐. 아, 가만 안 둬. 아까 내가 구출받는 모습이 세상에 그렇게 보기 싫었어요. 그렇게? 그 다른 분들이 나를 좀 구출을 해보겠다는데 그거 막아보시려고 그냥 우산 던지고, 어? 그냥, 어? 그냥 거기다가 대고 잔기술 쓰고 그냥, 어? 어? 오셨네? 이거? 이야! 오케이. 잠깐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 움직인다, 안 움직인다. 거저먹는 원숭이. 응? 그 다음에 여기서 돌진기 써주고. 좋아요. 그리고 부품 끼워주고. 어, 가세요. 부품 끼웠어요. 잠깐만, 어차피 기절이잖아. 그치? 아이, 기절이야. 이제 남은 것은 근처에 누가 있는지 없는지 싹 밝혀주고, 그리고 총 쏘겠죠? 금강물개 써주고. 보셨습니까? 내가 피해 복수한다고 했지? 집중한 빠맨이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바로 때리지. 오케이. 따라가, 따라가. 뭐야, 어, 괜찮아요. 밀어넣고 까불어, 까불기를. 안 맞았다, 안 맞았다. 응? 이거 부숴주고. 그 다음, 그 다음 그냥 돌진기. 오케이. 그리고 목표물 포착. 아니다, 딴 데 갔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갔어? 뭐야? 어? 어디 갔어? 내 목표. 아유, 진짜. 응? 내 목표물이 사라졌어. 이전. 부수고 따라가. 오케이. 나의 목표물 데려오세요. 응? 빨리 데려오세요. 데려오시라고. 어? 부숴, 부숴. 호우주의보님 어디 가셨어? 잡아야 되는데. 부품, 부품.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 됐죠? 나 운전 잘하는데? 어? 부품 다 챙겨. 오케이, 좋아요. 넘어가고. 어디 갔어? 이거 또 어디 갔어? 빨리 오세요. 자, 따라갑니다. 저기 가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은 로켓 부품 다 끼우고 이렇게 해주고. 아직 안 넘어갔죠? 알람음이 안 들렸죠? 그쵸? 이제 넘어갔죠? 이제 잡히는 거죠? 갑니다. 어? 됐어, 됐어. 호우주의보님은 이미 잡았어. 포기해, 포기해. 필요 없어. 이제, 응? 나의 새로운 목표는 주술사지. 나 조커 잘하는데? 생각보다 내가 조커를 잘해. 그리고 여기서 부품 끼워. 어차피 지금 호우주의보님 못 일어납니다. 내가 부품 끼운 상태에서 그 돌진기를 대신 맞아주셨기 때문에. 아유, 저기 생각의자 있네.
그리고 응? 나의 어? 이번 판에 어? 끝났네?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잘 봤습니다. 지하 통로를 지키세요? 아니요, 저는 여기를 지키겠습니다. 응? 어디 있어, 건방. 어, 저기 또 오네. 자, 따라가. 뚱뚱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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 다시 따라가. 돌진기! 오케이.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쿨타임이 돌아왔죠? 거리 좁히고 그 다음에 따라 붙습니다. 자, 쿨타임 버틸 수 있으시겠습니까? 돌진기, 돌진기, 돌진기. 어? 부숴주고. 여기 아까 누가 내린 팔레트예요? 아우, 아깝다. 짧았다. 부숴주고. 아이고, 거기 올라가시면은 제가 부품을 끼우죠. 그리고 어, 나 부품 없다. 부품이 없네. 여기 또 다른 데야? 아까 여기 팔레트 없었어요? 잠깐만. 따라가, 따라가. 언제 내려갔대? 저기 있다. 오케이. 어디 갔어, 발자국? 어, 여기 있다. 여기도 넘어갔다, 넘어갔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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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저기 있다. 보인다. 발자국. 여기 있다. 응? 발자국이 끊겼는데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어요. 여기 있다. 오케이, 보였다. 과연 우리의 주술사 씨는 탈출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음, 그렇죠. 여기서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은 바로 시간 낭비가 아니라 돌진기 쿨타임 때문이다. 이리 오세요. 이제 환자 없어. 팔레트 없어. 일로 오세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어? 오, 사, 삼, 이, 일. 끝났다고 했잖아요. 끝났다고 했잖아요. 이리 오세요. 응? 여기 있네. 생각의자가.
자, 그러면은 나 조커가 손에 맞나봐. 나 감시자 하면서 이렇게 많은 생존자를 잡아본 거 처음이야. <laughs>